지롱규님께서 출산 예정일 13일 남았어요.
네. 네.
자연분만으로 많이 기울었지만 척추측만증이 조금 심해서 자연분만에도 몸에 무리가 없을까 고민입니다. 신랑이 제왕절개도 생각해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응, 어떠신가?
그렇군요. 척추측만증 심하신 분들은 제왕절개 향이 낫습니다. 해보니까 허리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힘도 이게 힘을 줄 때 척추가 조금 휘어 있으면 이게 힘이 제대로 잘 안 들어가고요. 물론 약간 흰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 사람도 괜찮고요.
네, 네.
이 각도가 완전히 휘어 계신 분도 있거든요. 제법 진짜 한 30도 가까이 정도. 이러신 분들은 무통도 주사도 좀 어렵고요. 잘 안 들어가요. 무통이 좀 휘어져서 바람 닿기 힘들고 해서 제왕절개 나쁘지 않습니다.
아, 네.
물론 뭐 담당 선생님하고 상의하게 애기 되게 작고 조그만하고 하는 경우는 뭐 힘 안 줘도 잘 나오니까 애기가 크고 뭐 3.5kg다 이런 경우는 제왕절개가 낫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이가 너무 크면 이제, 제왕절개.
크면 네, 제왕절개 낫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거는 담당 그 선생님과 한번 상의를 해보시고 결정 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의해 보시죠. 네. 네네네. 네네.